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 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 희망조차 없고 또 멀지라도 멈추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오직 나에게 주어진 이 길을 따르리라. 내가 영광의 이 길을 진실로 따라가며 죽음이 나를 덮쳐와도 평화롭게 되리. 세상은 밝게 빛나리라. 이 한 몸 찢기고 상해도 마지막 힘이 다할 때까지 가네. 저 별을 향하여.
어, 선거가 끝나고 나니 실현당한 것보다 더 아프다 하는 말이 떠돌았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되짚어보니 제도적으로는 졌지만 내용으로는 지지 않았다 하는 우리 김문, 김민웅 교수의 말을 듣고 나니까 아, 이제 신발끈을 다시 묶어야겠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 차에 이미 움직이고 있는 여러분을 보니 이 기운이 솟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눈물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위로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신발끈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타오르는 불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심장입니다. 우리의 심장은 이렇게 다시 뛰고 있습니다. 내일은 우리의 것입니다. 어, 내가 한마디 하면 여러분 같이 따라해 주세요. 오 년은 짧다! 짧다!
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누구의 머리 위에 이글거리나, 피맺힌 투쟁의 흐름 속에 고귀한 순결함을 얻은 우리 위에, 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누구의 앞길에서 활이 비치나, 찬란한 선조의 문화 속에 고요히 기다려온 우리 민족 앞에 숨소리 점점 커져 맥박이 힘차게 뛴다. 이 땅에 순결하게 얽힌 결의여. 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우리가 간직함이 옳지 않겠나. 같이 부르실까요? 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누구의 머리 위에 이글거리나, 피맺힌 투쟁의 세월 속에 고귀한 순결함을 얻은 우리 위에, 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누구의 앞길에서 환히 비치나. 찬란한 선조의 문화 속에 고요히 기다려온 우리 민족 앞에 숨소리 점점 커져 맥박이 힘차게 뛴다. 이 땅에 순결하게 얽힌 결의여. 보라 동해에 떠오르는 태양 우리가 간직함이 옳지 않겠나. 우리가 간직함이 옳지 않겠나. 우리가 간직함이 옳지 않겠나. 고맙습니다.